잠깐만 다시 해봐. 응.
장갑이 손에 안 들어가면 물티슈도 잡을 수 없고 손도 잡을 수 없고 사과도 잡을 수 없어요. 근데
됐어?
장갑이 손에 들어가면 물티슈도 잡을 수 있고 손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사과도 잡을 수 있고 배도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다시 손이 안 들어가면은 물티슈도 잡을 수 없고 소금도 잡을 수 없고 그리고 배도 잡을 수 없고 사과도 잡을 수 없어요. 근데 다시
주호야, 그러면은 손이 쏙 들어가는 거는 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, 항상?
뱀이다. 뱀이.
예수님이요.
응. 그럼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시면 주호가 다 할 수 있어요?
네.
뭐든지 다?
네, 모자도 잡을 수 있고 물티슈도 잡을 수 있고 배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소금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배도 잡을 수 있어요.
아멘. 말씀 함성 한번 해볼까? 네 개.
예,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
아멘. 아멘.
아멘.